뒤집어 놓았던 밭에 한 해의 작물을 심으려 준비합니다. 이곳은 올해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 갈까요? 작년까지는 여러 작물들 모종을 구매했었는데요. 작년은 어린 모종에 센 거름을 주어 구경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몇 가지 작물들은 직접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이거는 참외씨인데요. 사 먹으려고 하니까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형님이 주셔가지고 직접 모종을 붓고 있습니다.
막내 고모가
비닐하우스 아니면 일주일 정도 지나서 싹을 틔울
푸른 거를 좋아해.
예.
것입니다.
이게 나중에 모으고 모으면 되면은 액수가 굉장히 커져. 그 남편한테 튀어나왔잖아.
완두콩 복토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줘야 향후에 바람이 안 통해서 안에 있는 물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 프랭카드에서 분리했던 막대기인데요. 완두콩 지지대로 써보려고 합니다. 지지대가 짧긴 한데요. 완두콩은 커봤자 한 요 정도? 크게 높게 안 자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게 낮은 온도에서 하니까 색상이 갈변이 안 일어나서 원자가 이게 적외선 공조기도 똑같아요.
바쁜 농번기 시기와 겹쳐 가공교육 전문반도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론 교육 뒤 직접 실습하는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얘는 적외선.
표고버섯을 이용해 가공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건조한 표고버섯을 분쇄하고 철망을 이용해 입자를 잘 분리합니다. 반죽을 하는데 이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시네요. 반죽에 따라 과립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꼭 빗자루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이렇게 펴주시고, 자, 트레이 또 하나 있죠?
판으로도 만들어 봅니다. 완료된 제품은 잘 건조시켜주면 끝! 주말에 못자리를 만들어야 하기에 온탕 소독도 진행했어요. 해가 거듭될수록 알아가는 것들이 늘어납니다.
가져간 놈들은 뭐 다 그렇고. 아니, 저기 뚜껑이 했대. 아, 나오는 거 있고 안 나오는 거 있고. 그죠?
동네 아저씨와 미리 상톡을 가져다 놓고 모판도 미리 가져다 놓습니다. 1000개 정도의 모판만 만들면 됩니다. 앞에서 모판을 잘 넣어주면 모판에 상톡을 채워주고 고르게 다져주면 물기를 머금도록 물을 넣어주며
물이 들어간 주변 하나 그 하는 거 주변 하나 그다음에 밑도 그 파트를 가면 참 그리네.
쌀 종자가 들어가면 다시 그 위에 복토를 해주어 마무리. 농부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매나 포지션을 맡았는데요. 농부 가족, 아저씨 가족분과 함께 진행해서 쉽게 끝냈습니다. 항상 함께 해주시는 아저씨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일주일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엔 농사회 올해의 주제를 시작하기에 더 바빠지겠네요. 햇볕이 더욱 뜨거워지기 시작합니다.